우리 드디어 이제 오늘 이 시간이 잔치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제 우리 원래는 2박 3일 하는데 우리 그 김도환 목사님 좀 몸이 좀 안 좋은 관계로 그냥 1박 2일만 했습니다.
아멘. 아멘.
1박 2일 하는 동안 너무 은혜가 많이 넘쳤어요.
아멘.
우리 그 목사님은 얼마나 또 그 복이 많으신지 몰라. 아드님도 목사님이시야.
아멘.
아멘.
왔어, 목사님. 아들 왔어.
예, 우리 모세 목사님.
아멘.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얼마나 잘생겼는지. 또 장로님 뒤에서 팍팍 밀어주시니까 뭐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아멘.
또 아까 우리 보셨죠? 우리 그 김 권사님 맛있는 또 요리해 주시고 또 날마다 날마다 수고하신 우리 부원장님 감사합니다.
아멘.
제가 부원장님 가끔 뵈요. 가끔 뵈면 제가 그럽니다. 천군 만마입니다.
아멘.
<laughs> 동역하는 그 동역자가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제가 그 조그만 항아리 기도원이 있지만 저 혼자 있으면 그거 못 있어요. 우리 장로님 계시고 우리 동역자들 도와주시고 이러니까 있는 거지. 혼자서 교회 지키기는 진짜 어려워요. 그래도 우리 남구식 목사님은 꿋꿋하게 잘 이래 교회를 혼자서 잘 이끌고 가 계시고 또 교회를 잘 돌보고 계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진짜 그지. 우리 동역자 있는 것도 감사하지만 또 목사님 없어도 혼자 그냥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시고 우리들이 다 동역자가 돼야 돼.
아멘.
오늘 마가복음 말씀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제가 원래는 이제 제목을 정할 때 와, 어장 좋네 그럴라 그랬는데 모성철 목사님 아까 그 제목이 뭐였죠?
잘났어 정말.
잘났어 정말.
정말 잘났어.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렇게 하면 좀 지는 것 같아서 그냥 제자를 부르시다라고 했습니다.
아멘.
오늘 그 제자를 부르시는데 그물 던지는 제자를 부르셨고요. 또 그물 깁는 제자를 부르셨어요. 그물 던지는 제자는
아멘.
베드로와 안드레였어요. 두 형제가 그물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물을 던질 때는 이제 어쩌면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날하고 그물을 던지는 거하고 이렇게 똑같이 이 꼬리가 성립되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공부해 보았어요. 예수님도 혼자서는 못 하셔요. 동역자가 있어야 돼요. 제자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베드로와 안드레를 불렀습니다. 그랬는데 조금 더 가시다가 또 누구를 불렀습니까? 그 야고보와 요한을 불렀습니다. 이 야고보와 요한은 성경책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기록이 어떻게 나오나 하면 표현을 어떻게 했나 하면 우리의 아들이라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그러니까 성격이 갈갈한 사람들 같아요. 그런데 그물을 깁는다는 것은 아주 막 내 속을 내려놓고 썩이고 그물 깁고 있는 거예요.
막 차분한 사람들은 우리 김동완 목사님 같은 분은 이렇게 뜨개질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성질이 급한 사람들은 잘 못한단 말입니다. 근데 이 우레 아들 둘이서 그물을 깁고 있으니까 얼마나 속이 많이 터졌는가 몰라요. 그지? 기다리고 인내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필요한 사람도 다 있단 말입니다. 그물 깁는 제자도 필요하고 그물 던지는 제자도 필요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더 필요한 제자는, 제일 먼저 필요한 제자는 그물을 던지는 제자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당장 고기를 잡아야 돼. 여기도 어장이 좋네 그러잖아요. 그지?
네.
김동완 목사님 어장이 너무 좋아요. 우리 젊었을 적에 이제 그 전도단으로 파견돼가지고 전도하러 나갑니다. 30년 전쯤에는 아파트가 별로 많이 없었어요. 그러면 똑똑 두드리면 지금은 절대 문을 안 열어줘. 들어가지도 못해. 근데 그때는 문을 열어준 사람이 더러더러 있었어요. 그러면 발을 먼저 딱 이렇게 내는 거야. 그럼 문을 못 닫게. <laughs> 그렇게 훈련 받았어요. 그래서 뭐 교회 오는 사람도 있고 이랬는데 그때 그랬어요. 나갈 때 구호를 외치고 나갑니다. 와, 어장 좋네 이러고 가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가 지난번에도 고기 잡을 때 고기를 못 잡았어요. 그지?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습니까? 깊은 데로 가서 그 그물을 내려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고기가 너무 많이 잡혔어요. 옆에 있는 친구 배를 빌려서 같이 끌고 왔어요. 제가 그랬습니다. 우리 김동완 목사님 전도하실 때 전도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감당이 안 되면 제일 가까운 정교 목사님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도와주세요. 아이 그래요? 제가 가봐야죠. 또 정교 목사님께서 가셔서 안 되면 또 저를 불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만수동에서 다 이렇게 아름답게 모여서 우리가 전도하는 날도 올 것입니다.
네.
그러면 진짜 어장 좋네 그런 말이 나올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김동완 목사님 교회 이렇게 작지만 그래도 알차다고 저는 봅니다.
아멘.
얼마나 알찹니까?
아멘.
그죠?
아멘.
네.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때 우리 2층, 저쪽 2층 있을 때 우리 여기 와서 10년 했습니까?
여기 가지고 5년 아니 저쪽에서 하고 여기는 이전 예배 드렸지요.
10주년? 아니 그때 저기서 5년 했나? 그리고 5년 하고 올 때 여기 이제 바빠서 못 왔어요. 공사할 때 그때 이거 뒤에 방도 주방도 넣기 전인데 그 어느 날 시간이 있어서 제가 이제 목사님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오 목사님하고 셋이서 왔는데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여기 엉망이잖아요. 그지? 막 공사를 하고 있는데 뭐 못도 막 있고 막 이랬는데 천사들이 막 춤을 추고 있는 거예요. 아, 놀랬어요. 진짜. 어머, 천사들 한 네다섯 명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김동완 목사님한테 그랬어요.
아멘.
목사님, 천사들은 발에 그 못 안 찔려요? <laughs> 그러니까 주님은 이 자리를 교회를 해야 되겠다, 내 집을 해야 되겠다, 성소를 삼아야 되겠다라고 늘 계산을 하고 계신 이 자리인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여기 오셔서는 너무 좋아요. 그냥 또 제가 조금만 멀지만 그래도 가끔 우리는 한 동네 사니까 얼굴도 보고 살고. 모선주 목사님도 교회 바로 저기야, 그지?
아멘.
버뮤다 삼각지도 줄 모르고 사는 거예요.
아멘.
근데 길에서 만나면 너무 반가운 거예요. 그지 목사님? 너무 반가운 거예요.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이렇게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를 부르셔요. 우리들도 제자를 불러야 돼. 우리 김동환 목사님은 제자들이 많아요.
아멘.
그지?
아멘.
목사님에서 공부하고 목사님하고 같이 예배드리다가 사역자 된 사람들 한 제가 알기도 5명 넘어요.
아멘.
그렇게 제자들 길러내는데 오늘도 예수님은 그러십니다. 제자를 부르셨어요. 가장 첫 제자 부르실 때 베드로 불렀습니다. 저는 12명의 제자겠지만 베드로 제자를 제가 가장 사랑합니다. 연연합니다.
아멘.
늘 보면 사도 바울 선생님한테 치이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수제자로 삼으셨잖아요. 근데 가장 인간적인 제자들 중에서는 베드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장 인간적인. 얼만큼 인간적이냐 하면 그 장모님도 모시고 살았어요. 우리 시어머니 모시는 거 어렵지 않아, 그지? 근데 장모님 모시는 건 더 어려운데. 그래도 그 장모님 모시고 살면서 장모님이 열병이 나가지고 예수님 와서 고쳐주시고 그랬단 말입니다. 또 얼만큼 또 가정적이고 하면 전도 여행을 사모님이랑 같이 다니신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내가 게바와 같이 못하겠느냐 이런 말씀도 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극히 그냥 평범한 인간들, 사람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평범한 사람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김동환 목사님 교회도 생명샘 기도원도 평범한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아름다운 사역을 하고 있다는 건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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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려야 돼요. 제가 김동환 목사님 이제 알고 우리 항아리 기도원 문을 열어서 지하에 있을 때 지하에서 제가 2년 정도 있었는데 한 몇 달 정도 지냈는데 몇 달도 안 됐을 때인데 김동환 목사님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와서 홍시를 좀 가져가세요. 아, 이때쯤 됐나 보다, 그지? 이때쯤 됐어요. 그리고 홍시를 가지러 가는데 533 버스를 타고 한 너대 코스를 가면 되는데 가다가 보면 저기 만수 아파트, 주공 아파트가 보여요. 근데 제 눈에는 거기가 다 바다인 거예요. 바다예요. 근데 밀물이 들어옵니다. 제 슬픈 거, 가슴 아픈 거 그런 걸 다 갖고 와. 근데 이제 썰려 나갈 때는 싹 썰어 가버리시는 거예요. 그거를 몇 번을 하시는 거예요. 몇 번을. 제가 그때는 정말 막 고민이 많았어요. 아, 교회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기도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별마음이 다 있고 막 생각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랬어요. 고민이 너무 많아가 전철을 타고 가면 예수님 그러십니다. 갑선아, 연연해 하지 마라 그랬는데 그 연연해 하지 마라 그 말이 귀에 안 들어오는 거야. 그렇게 연연을 하고 있었던 때였어요. 근데 목사님한테 가서 그 홍시 얻어 올 때는 뭐 제 슬픔이 한 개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까지 밝은 얼굴로 이렇게 제가 그러고 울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가슴에 이렇게 막 고민이 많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이렇게 사역을 잘할 수 있도록 김동환 목사님 저에게 힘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저보다 나이는 10살이나 넘게 어려요. 근데 같이 다니면 맨날 손해보는 거예요. <laughs> 어머 막 이러시는데, 그지? 목사님 그래가 제가 사역할 수 있도록 많은 힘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변함없는 좋은 그래 동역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봅시다. 우리 오늘 보시면 그물을 던지는 자와 그물을 깁는 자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도 보시면 똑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거기도 그물 집는 자 나오고 그물을 깁는 자가 나옵니다. 던지는 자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던져야 돼. 어망을 던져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고기가 들어오죠. 그 고기를 팔아서 생활도 하고, 그지? 그런데 그 고기를 무조건 잡았다고 해서 그 그물을 버려도 안 되는 거예요. 키워야 돼. 필요한 그물을 또 다 손질을 해야 됩니다. 그래 제가 공부해 보기는 손질을 한다라는 이 기울 때는 우리들이 기도하는 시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공부하는 시간이 아닐까, 골방에 들어가는 시간이 아닐까 이렇게 공부를 합니다. 그래야 또 고기를 잡으러 나갈 수 있지요. 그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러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아멘.
여러 말도 하지 않으셨어요. 구구절절 말씀도 안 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아멘.
딱 그 말에 예 하고 따라갔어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곧 그물을 버려두고, 곧이라는 이 말씀은 제가 공부를 해봤더니 창세기에 보면 엘리에셀이 나옵니다. 엘리에셀이 이삭의 아내를 리브가를 데리러 가는 중입니다. 그랬는데 우물가에 도착을 했단 말입니다. 기도를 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지? 나의 주인의 하나님, 내 하나님도 아니에요. 나의 주인의 하나님. 그러면서 어떤 처녀가 항아리를 메고 오면 그 처녀가 물을 길러 와서 제가 물을 얻어먹겠습니다. 그럼 그 처녀가 하는 말이 주인도 드시고 약대에게도 먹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처녀를 만나면 그 처녀는 그냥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이삭의 짝입니다. 그랬는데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처녀가 물어먹을 어깨에 메고 오는지라 그랬어요. 그런데 묵묵히 바라보고 있다가 처녀가 물을 떠서 지고 나옵니다. 근데 다짜고짜 곧 달려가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지? 곧. 기도가 끝나기 전에. 그러니까 기도 응답 받을 때는 그지? 금세 받는 기도도 있는 거예요. 금세, 곧. 그런데 그 처녀한테 그랬습니다. 물 한 잔을 주십시오 라고 말하니까 그 처녀가 뭐라 그럽니까? 예, 드십시오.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네, 주여 드십시오. 그랬다. 늙은 할아버지가 이쁜 처녀한테 물 한 잔 주세요 그랬으면 어머, 이 할아버지 누구야 이럴 수도 있고, 그지? 뭐 기다립시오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그냥 절대 머뭇머뭇 거리지 아니하고 그 물을 따라서 대접을 합니다. 그리고 대접하는 것과 동시에 약대에게도 먹이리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순둥순둥한 이삭을 만났다 아닙니까? 그지? 성경에서 나오면 많은 여자들이 나오지만 제가 부러워하는 여자는 리브가를 제일 부러워합니다. 또 드보라도 어쩌면 우리 그 김동완 목사님은 드보라일지 몰라요. 드보라 여선지일지 몰라요. 어디서 사역했습니까? 남편이 만들어준 그 나무 밑에서, 그죠? 아련하게 앉아서 재판을 했더라 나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장로님이 이렇게 교회도 꾸미게 해주시고 또 그지? 뒤에서 팍팍 밀어주시고 그래서 사역이 잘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늘 곧이라는 그 단어가 마가복음에서는 여러 번 나옵니다. 곧 우리도 전도를 하려면 곧 나가야 되는 게, 내일 갑니다. 모레 갑니다. 이러면 안 된단 말입니다. 이 베드로와 안드레와 요한과 야고보도 예수님 부르실 적에 곧 갔어요. 곧 다 버려두고. 처음에는 제가 이해가 안 됐어요. 왜 그 말이 안 된다. 좀 일을 하고 가야지. 그지? 그랬는데 곧이라는 것은 빨리 하지 않으면 마귀가 틈을 탄단 말이에요. 사탄이 딱 돌아버리면 일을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해야 되는 거예요. 전도할 때는 얼른 하고. 그래서 정교 목사님, 또 우리 남구시 목사님, 오선주 목사님, 우리 김동화 목사님, 저 이렇게 우리 어느 날, 날 따뜻한 날 오면 좋은 날 잡아서 전도하러 한번 가입시다. 그지?
네.
아멘.
그리고 갈 때 그럽니다. 아, 의장 좋네 이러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전도도 잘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그리고 또
아멘.
아멘.
동역자들이 많이 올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김동완 목사님 교회도 생명생 기도원도 어제보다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 내일이 훨씬 나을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사역을 해드릴 수 있는 귀한 기도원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생명생 기도원 축복합니다.
아멘.
더 축복을 할 건 남았습니다. 우리 남편 되시는 우리 장로님 축복합니다.
아멘.
귀한 아들 목사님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권사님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부원장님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동역을, 아름다운 성역을 할 수 있는 귀한 우리 김동환 목사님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그지? 모여도 우리 김동환 목사님께서 기도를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 코로나 때문에 백신 맞고 나서 얼마나 속이 상해가 제가 진짜 막 울었다니까. 속이 상해가 어떻게 하냐고. 어쩌면은 의사가 그랬다잖아요. 교회를 너무 힘드니까 안 해도 될, 막 그래도 말해가지고 절대 안 된다고 해야 된다고. 그래도 그 불편한 몸으로 교회를 한 번도 주일날도 일주일에 2번 예배를 드리거든. 화요일, 목요일 예배를 드리는데 한 번도 빠지지 아니하고 늘 드리고 주일날 또 예배를 몇 번 드리는 거예요. 성도가 너무 많아서 그래. 저는 <laughs> 주일 예배 2번 드리거든. 근데 목사님 어떨 때는 막 4번 드릴 때도 있단 말이에요. 저보다 훨씬 성도가 많아서 그래. <laughs> 축하합니다. 그래도 내 몸이 좀 불편해도 하나님 일을 하는 데는 거리낌 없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물을 꼼꼼하게 기워야 되는 거예요.
아멘. 제가 아마
그러면 어느 날은 그물을 던지는 날이 오는 거예요.
아프다고 내가 그냥 누워 있었으면 아무것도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일어나시잖아.
아프다고.
처음에는 진짜 너무 속이 상했다니까. 운동화 신고 그러면은 막 불안한 거야 마음이. 그지? 근데 지금은 막 아까 뛰어왔죠. <laughs> 창조의 발전입니다. 점점 더 좋아지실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옛날같이 또 치료 사역도 하시고, 그지?
아멘.
그렇게 잘하실 것입니다. 또 목소리도 너무 좋죠. CD도 냈다 아닙니까? 제가 많이 배웁니다. 어떤 날은 지금은 좀 덜하지만 그때는 전화했어요. 목사님, 찬양하고 좀 불러주세요. 그럼 목사 막 또 불러주셔. 이렇게 불러라 가르쳐 주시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앞으로도 행복하게 사시다. 그지?
아멘.
아멘.
우리 목사님이 이제 지난번에 우리 기독교 사역자배 처음 왔어요. 그지? 처음 오셔도 옛날에 막 사람 처음 온 것 같지 않죠. 그지? 늘 보던 사람 같고 인상이 좋아가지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그물을 던지는 자, 그물을 깁는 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네 사람의 제자를 만났습니다. 근데 그 첫 순교한 야고보도 나옵니다. 제가 이 야고보에 대해서 공부해봤더니 기록이 별로 없어요. 순교했기 때문에, 그지? 또 야고보는 제일 먼저 순교했지만 그의 형제 요한은 어떻습니까? 요한 사도는 거의 100세를 장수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어떻게 보면 좀 고른 것 같아요, 그지? 야고보가 다 하지 못한 것 요한 사도가 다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부르신 4명의 제자는 예수님에게 가장 필요한 제자였어요. 어디 가도 같이 갔어요. 그지? 어디 가도 같이 가고 그 중에 또 베드로는 수제자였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오늘 이렇게 오늘 그냥 전도하러 나가면 이렇게 우리도 예수님 같이 네 사람의 성도를 데리고 와야 되는 거예요. 그지?
그래서 더 우리의 성역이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더 아름다워질 수 있도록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두고 온 교회 위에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두고 온 교회도, 섬기는 교회도 금을 깁는 자도 필요하고 금을 던지는 자도 필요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필요한 대로 채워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또 여러분들이 주님께 드리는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곧 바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베드로를 부르시고 안드레를 부르시고 요한을 부르시고 야고보를 불렀습니다. 네 사람의 제자를 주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우리들도 전도하러 나가면 네 사람 정도는 전도해 올 수 있는 실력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한 번 더 기도드립니다. 귀한 생명생 기도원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날마다 날마다 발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동역자를 많이 붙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날마다 즐거워하는 천사들이 날마다 와서 춤추는 아름다운 생명생 기도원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렇게 잔치를 배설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많은 은혜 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저희들은 왔다가 잠깐 1박 2일로 왔다 가지만 주님께서는 늘 계셔서 밤낮으로 계셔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야 저희들이 이 사역을 잘할 수 있나이다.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함께하여 주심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